오케이, 이번 전투로 얼마나 강력해졌는지 알 수 있겠어. 오케이, 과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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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둘 다 와우, 레이저볼 공격. 그 다음에 오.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라? 아니 저 친구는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인데, 오, 여기 옆에 있는 이 버튼은 뭐야? 아니 업그레이드 버튼. 업타스맨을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건가? 오케이, 좋아요, 꾹! 오, 아니 뭐야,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이 완전 멋있는 모습으로 업그레이드! 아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아니 뭐야, 저 친구는 타이탄 스피커맨. 타이탄 스피커맨이 왜 저기 있는 거지? 어? 마크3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이 유출됐습니다. 아니 뭐라고? 마크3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 지금 저기 있는, 오, 이 타이탄 스피커맨 친구는 마크1 타이탄 스피커맨. 처음 등장한 모습의 타이탄 스피커맨인데, 여기서 마크3, 공식으로 등장한 거는 마크2 모습까지 있는데 또 한번 멋있게 업그레이드를 해서 마크3 업타스맨이 등장하는 건가? 그러면은 오케이, 여기서 마크3 타이탄 스피커맨까지 업그레이드 시키려면은 빨리 스키비디 토일렛. 오케이, 스키비디 토일렛 잡아서 레벨업 업그레이드 하자고. 마크1 상태니까 여기 앞에 보이는 톱날 토일렛. 오케이, 원형으로 돌아가는 톱날을 가지고 있는 톱날 토일렛을 잡으면 바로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지? 오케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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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톱날 토일렛이, 와우. 타이탄 스피커맨을 톱날과 레이저로 공격했지만 역시 타이탄 스피커맨이 바로 레이저볼 공격으로 제압하는 모습. 오케이, 좋았어. 업그레이드! 오, 아니 뭐야, 업그레이드를 하긴 했는데 1.5 버전의 타이탄 스피커맨으로 업그레이드 했잖아. 오케이, 좋았어. 뭐 그래도 마크3까지 얼마 남지 않았네. 좋아 좋아 좋아. 그렇다면은 1.5 타이탄 스피커맨과 오케이, 지맨 토일렛. 1세대 지맨 토일렛이라고 볼 수 있는 초창기에 등장했던 지맨 토일렛을 오케이, 완전 많이 소환하는 거야. 이 정도 물량이면은 다음 단계 마크2로 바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려나? 오케이, 여기서 조금만 더 한번 소환해보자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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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호호호, 아니 이거 물량이 완전 엄청 많은데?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크기, 오케이, 1.5 타이탄 스피커맨의 크기를 조금 더 키워서 완전 큰 타이탄으로. 오, 좋았어. 이 정도는 돼야지 타이탄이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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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우, 잡고 업그레이드. 오, 와우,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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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1.5 타이탄 스피커맨. 오, 엄청난 공격으로 지맨 토일렛을 막 제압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자신한테 다가온 지맨 toilet들을 발차기와 소드 공격으로 깔끔하게 제압하는데 성공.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오, 좋았어. 완전 멋있는 모습. 오케이, 감염도 되지 않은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 오, 마크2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으로 완벽하게 업그레이드 성공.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마크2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에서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 이번에는 한번 전투기 toilet. 오케이, 전투기 toilet을 완전 많이 소환해서 오, 마크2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을 완벽하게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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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많은 전투기 toilet과 그 다음에 보스 전투기 toilet. 오케이, 보스 전투기 toilet도 오, 이렇게 한 마리 소환해서 오, 전투시키면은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오케이, 와우, 아니 전투기 toilet들의 오, 엄청난 런처. 와우, 공격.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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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휴, 멋있는 공중전을 했는데 어? 여기서 지금 둘이 끼인 거야? 오케이, 그러면은 조금 이렇게 떼주고. 오, 아야야야야야. 나까지 제압해버리면 어떡해. 업타스맨. 오케이. 오, 이거 완전 멋있는 공중전 끝에 전투기 toilet들을 모두 제압하는데 성공! 오케이, 그러면은 깔끔하게 정리하고. 오, 오, 아니 뭐야? 마크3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 마크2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에서 업그레이드해서, 와, 아니 완전 멋있는 모습에 마크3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으로 업그레이드. 이 모습, 과연 이 모습이 정말 마크2 업타스맨이 업그레이드한 마크3의 모습일까? 이거 과연 정식에서는 마크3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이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한데. 오케이, 일단 지금 이렇게 멀티버스 유출 마크3 업타스맨의 비주얼을 보면은 오, 업타스맨의 몸에 와우, 보기만 해도 단단해 보이는 엄청난 장갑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이렇게 샷건 같은 거는 와우, 그냥 무시. 오, 무시해버리는 모습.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오, 폭탄. 폭탄은? 어? 오, 좋았어. 미사일. 와우. 이야, 공격도 통하지 않고. 오케이, 지금 여기 보면은 레이저볼 무기에 아주 날카로운 무기가 추가로 장착된 모습에, 그 다음에 코어도 더욱더 완벽하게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스피커에도 이렇게 장갑이 붙어있고. 오, 지금 뭐야? 야, 제트팩 위에 있는 이건 오, 화염방사기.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직접 조종, 들어와서 조종하면은 오케이, 뭐야, 뭐야. 와우, 공격할 때마다 이렇게 오, 강력한 내려찍기, 발로 내려찍기 공격과 오케이, 그 다음에 오, 레이저볼 공격. 오, 완전 강력한 레이저볼 공격까지. 그리고 특수 공격은 와우, 스피커 공격.
그 다음에는 뭐야. 오, 화염방사기. 야, 화염 브레스 공격까지 있고, 그리고 다음은 오, 코어에서 레이저를 발사하는 기술. 그러면은 마크3 업타스맨. 오케이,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아, 마크3 업타스맨과 과연, 오케이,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 강력한 스키비디 토일렛 중 하나인 오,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 3마리와 과연 3대1 배틀. 그럼 3대1 배틀 하면 어떻게 될까? 오케이. 오, 뭐야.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의 레이저 공격. 하지만 역시 마크3, 오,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 오, 버텨내고, 뭐야, 브레스 공격과, 오, 여러가지 무기들의 콤보 공격으로, 오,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과 전투하는 모습. 하지만 역시 박사 토일렛 쉽게는 제압당하지 않고, 오, 그 다음에, 오, 어라? 아니 여기 두 마리 뭐야, 지금 끼인 거야? 오케이, 그러면은 조금 이렇게 떼주고, 오, 보면은, 와우, 아니 역시 마크3 업타스맨 이렇게 강력한 장갑 덕분에 쉽게 제압당하지 않는 모습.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의 공격이 장갑을 뚫지 못하고 결국 아주 깔끔하게 마크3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이 제압해버리는 모습. 이거 이 정도로 강력하다고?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마크2에서 얼마나 강력해졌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오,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 그것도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한테 감염된 마크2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과 마크3 업타스맨이 싸우면 어떻게 될까? 오케이, 이번 전투로 얼마나 강력해졌는지 알 수 있겠어. 오케이, 과연! 오, 뭐야, 지금 둘 다, 와우, 레이저볼 공격, 그 다음에, 오, 아니 이거 마크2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이 조금 더 화려하게 제트팩을 이용해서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마크3 업타스맨은 장갑, 오케이. 마크3가 지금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장갑이 완전 많이 붙어가지고, 그럼 제트팩을 이용한 공격 전투는 마크2 업타스맨보다는 조금 못하는 것 같네. 오케이, 좋았어. 그렇다면은 오케이, 이 전투를 안 해볼 수 없지. 조금 더 넓은 공간으로, 오, 오케이, 이렇게, 오, 완전 넓은 맵으로 이동한 다음에, 일단 먼저 진공청소기 트로이지 괴물, 진공청소기 트로이지와 싸우기 전에 과연, 오케이, 지금까지 등장한 타이탄 친구들 중 꽤나 강력한 전투력을 보여준 타이탄 드릴맨 타드맨과 전투하면서 한번 간단하게 좀 몸을 풀어보자고. 오케이, 좋았어. 과연! 오, 뭐야. 아니, 마크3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 오, 타이탄 드릴맨의 양팔 드릴 공격을 버텨내고, 오, 화염 방사기와 스피커 공격, 그리고 발차기, 오, 레이저볼 공격까지 엄청난 콤보 공격으로 타이탄 드릴맨과 싸우고 있는 모습. 야, 아니 그런데 역시 타이탄 드릴맨, 오, 타이탄 드릴맨도 완전 강력한 타이탄 친구라서 마크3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의 공격을 아주 잘 버티고 있는 모습. 그리고 이어지는 타이탄 드릴맨의 강력한 드릴 공격. 오, 마크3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과 타이탄 드릴맨 중 어떤 친구가 승리할지. 오, 타이탄 드릴맨의 다시 한번 양팔 드릴 공격. 오, 하지만 장갑을 뚫지 못하고, 마크3 업타스맨이 승리하나 했는데, 후이, 반전으로 타이탄 드릴맨의 승리? 오케이, 그러면 이제 오, 대망의 진공청소기 트롤지 괴물과 배틀! 과연 마크3 업타스맨은 진공청소기 트롤지 괴물을 이길 수 있을까? 오케이, 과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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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마크3 업타스맨의 레이저 공격. 하지만 진공청소기 트롤지 괴물, 와우, 진공청소기 공격으로 지금 레이저 공격을 맞받아치고, 오, 엄청난 전투. 야, 아니 그런데 이거 마크3 업타스맨, 오, 역시나 쉽게 제압당하지 않고 진공청소기 트롤지 괴물도 마크3 업타스맨한테 쉽게 제압당하지 않는 모습. 이거 완전 막상막하의 배틀. 어? 아니 뭐야 뭐야 뭐야. 마크3 업타스맨이 지금 오, 진공청소기 트롤지 괴물을 제압한 거야? 아니, 이야, 이거 진공청소기 트롤지 괴물을 혼자서 제압할 정도로 강력한 타이탄 친구라니. 좋았어, 그러면은 마크3 업타스맨과 오케이, 스키비디 토일렛. 오, 완전 많이 소환. 좋았어 좋았어. 오, 이렇게 많은 스키비디 토일렛들을, 오케이, 시원하게 참교육하는 모습도 한번 봐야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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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마크3 업타스맨 참교육. 오, 호호, 아니, 호호, 스피커 공격으로 완벽 참교육. 자, 오늘 이렇게 강력한 스키비디 토일렛 멀티버스의 마크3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을 분석하는 컨텐츠를 진행해 봤는데요. 다음에 꼬부기원들이 마크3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과 싸웠으면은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 친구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